투자, 주식투자 어떻게 생각하면 참 어려워요. 정말 복잡해요. 그러나 우리는 정말 단순하고 안전하고 간단하게 하고 있습니다. 돈이 생기는 대로 이거 불변입니다. 현재의 주가가 어떻든 간에 비싸든 싸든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강세장이든 약세장이든 돈이 생기는 대로 계속 뭐 사 모으세요. 여러분들의 근로소득이 끊길 때까지 말이죠. 근로소득 끊기면 뭐 더 이상은 못 사죠. 근로소득 끊기고 은행에 또 남은 돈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그것도 분할 매수하게 되면 참 좋겠죠. 그러니 여러분들이 근로소득이 있는 한도 내에서 말씀드립니다. 돈이 생기는 대로 절약 말씀드렸죠. 절약 생활은 다음에 또 절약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말씀을 드릴 것이지만 뭐 하나 사 먹고 싶어, 밤에 뭐, 뭐 야채 뭐 시켜 먹고 싶어, 이런 거 다 참아가면서 여러분들이 모아서 더군다나 오만 원 더 모았어요. 알뜰살뜰 살다 보면 한 달에 이십만 원 더 모았어요. 그걸 가지고 우리가 투자 중인 이 종목들을 매수하는 것입니다. 가장 기본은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티에프, 이 종목들을 가장 기본으로 해서 베이스로 해서 사 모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말씀드렸던 계산처럼 이 한 달에 십억 이상 필요한데 우리는 그거의 반 이하로도 얼마든지 생활하고, 또 하나 중요한 건 그 투자하는 원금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렇다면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 사랑하는 자녀에게 그대로 물려줍니다. 내 사랑하는 자녀는 그걸 가지고 그대로 내가 살아왔던 투자 생활 해왔던 그 방법 그대로 계속 지속을 하는 것입니다. 현재 내 나이에 금융자산은 얼마 정도 있어야 중간일까 하고 엔에이치투자증권 백세 시대 연구소에서 어, 자료를 뽑았는데 연령대별로 나눴을 때 오십 대 가구 이 인 이상 오십 대 가구의 금융자산 중앙값이 팔천육백십이만 원이었어요. 가장 높았어요. 생각보다 많지가 않죠. 금융자산, 그러니까 부동산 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금융자산 현재 얼마입니까? 팔천육백십이만 원이 넘는 분들 많이 계시죠? 또 반면에 아직 그거 모자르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노후 대비 생각해서 분발해야 되겠죠. 이 중앙값이라는 것은 이 데이터를 쭉 나열을 했을 때 정확히 한 가운데 있는 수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균값 생각하면 돼요. 오십 대 가장이 수중에 팔천육백만 원 정도 갖고 있다면 동일 연령대 인구 집단에서 중간이라는 얘기예요. 평균. 현재 우리나라 평균 재산이 얼마 전만 해도 오억 사천, 오억 오천이었어요. 지금 오억 오천도 넘고 육억이에요. 지금은. 그러니까 그것은 부동산을 포함한 것입니다. 순자산 말이죠. 그래서 오십 대 가장이 수중에 팔천육백만 원 가지고 있다면 금융자산이에요. 그렇다면 동일 연령대 인구 집단에서 중간이라는 얘기입니다. 평균. 그 다음으로 금융자산 중앙값이 높은 연령대가 삼십 대 팔천오백팔십삼만 원. 칠십 대의 금융자산 중앙값이 삼천오백십만 원으로 가장 낮았어요.
칠십 대예요. 근데 금융자산이 삼천오백만 원밖에 없어. 이게 중간이에요. 칠십 대의 중간. 내 금융자산 수준이 동일 연령대에서 중간은 된다고 해서 만족하면 당연히 곤란하겠죠. 중간 이 수준으로는 넉넉한 노후생활 꿈꾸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여유로운 노후 준비 누구든지 목표 아닙니까? 우리는 그 목표를 향해서 지금 한 발 한 발 step by step으로 지금 준비해 나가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전체 총 투자 금액 대비 수익률을 보면 국내 개인 투자자들 주식 투자 수익률을 다 넘는 것입니다. 금융자산 당연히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죠. 다다익선이란 말이잖아요. 많을수록 좋은 거죠. 그런데 대한민국의 보통 가구가 한 달에 얼마 버나 하면 월 오백사십사만 원을 벌어요. 이것은 해가 갈수록 점점 많아질 것입니다. 월 오백사십사만 원을 벌어서 절반 이백칠십육만 원을 소비합니다. 식비, 교통통신비, 월세로만 월 백삼십구만 원을 씁니다. 고물가, 고금리의 영향으로 여가생활에는 지갑을 닫고 빚을 갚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균 부채가 줄어든 것이 조사 이후 처음이라고 합니다. 지난 지지난달 사월 달에 신한은행이 발표한 보통 사람 금융생활 보고서에 따르면은 지난해 월 평균 가구 총소득이 오백사십사만 원, 전년보다 이십삼만 원 증가했습니다. 이것은 해가 갈수록 점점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물가 해가 갈수록 점점 높아집니다. 그래서 주식의 가격이 해가 갈수록 내 월급보다 물가 상승보다 더 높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꾸준히 우상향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식에 묻어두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과 비교하면 이 년 사이 가구 소득이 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조사는 만 이십 세부터 육십사 세 경제활동자 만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평균 정도 보면 되죠. 상위 이십 퍼센트 가구의 월 평균 소득이 천만 원이 넘어요. 월 천팔십오만 원. 하위 이십 퍼센트 가구는 백구십오만 원. 오 점 육 배 차이 납니다. 여러분들의 월 평균 소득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중에서 현재 천만 원이 넘어가. 그러면 상위 이십 퍼센트예요. 그런데 이백만 원도 안 돼. 백구십오만 원, 하위 이십 퍼센트예요. 저소득층의 이 소득 증가율이 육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높아서 소득 격차는 다소 줄었습니다. 중소득층의 평균 소득이 사백칠십오만 원으로 전년보다 삼 점 칠 퍼센트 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일억 구백칠십삼만 원까지 올랐던 평균 부채 잔액이 지난해는 일억 이백일만 원으로 칠 퍼센트 줄었어요. 평균 부채. 대부분 부동산 담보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 조사를 시작한 이후 평균 부채 잔액이 처음으로 감소했어요. 부채를 보유한 가구 비중도 육십사 점 팔 퍼센트로 전년보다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고금리 영향으로 부채 보유를, 이자가 비싸니까 부채 보유를 최소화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가구의 평균 자산이 육억 이백구십사만 원, 그러니 육억 삼백만 원이죠. 간단하게 외우기 쉽게 육억이에요. 전년도보다 사 점 팔 퍼센트 증가하면서 처음으로 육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가구당 평균 자산이 육억이에요. 이제는 오억대가 아닙니다. 근데 그 자산에서 부동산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칠십구 점 칠 퍼센트. 몇 퍼센트죠? 칠십구 점 칠, 팔십이에요. 그러니 팔십 퍼센트 전체 내 순자산에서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팔십 퍼센트예요. 그러니 내가 어느 정도 돈이 있다고 계산을 해보면 평균 자산 나 육억 넘어 십억, 십이억이야. 그런데 거의 다 부동산이 그냥 딱 묶여 있어요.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이니까 금융자산이 없어요. 그러니까 먹고 사는 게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상위 이십 퍼센트의 자산 규모가 십일억 육천육백구십구만 원. 상위 이십 퍼센트에 십일억 육천육백, 그러니까 십일억 칠천만 원. 십이억 가까이 있으면은 재산이 상위 이십 퍼센트 안에 드는 거예요. 하위 이십 퍼센트보다 칠 점 이 배 많았습니다.